컬러 조합과 비율이에요. 그 다음에 핏과 소재 같은 디테일에 이렇게 눈이 가는 거죠. 그렇게 네 가지의 코디 밸런스가 지켜졌을 때 세련됐다, 귀티난다, 센스 있다 라는 느낌을 받는 거예요. 일 단계는 칠 대 삼의 황금 비율을 잡아야 합니다. 상하의의 밸런스를 좀 잘 맞춰서 코디를 했는데 키가 커 보이거나 이렇게 좀 다리가 길어 보이는 느낌은 여기서 완벽하게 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여기에 벨트를 착용해서 칠 대 삼의 황금 비율을 만들어줘야 됩니다. 벨트를 안 한 좀 전의 스타일과 비교해보면 어때요? 확실히 칠 대 삼의 황금 비율을 완성했죠? 이 단계는 상하의 아우터 컬러 매치예요. 오늘 입은 코디는 웜 톤 컬러 이렇게 전체 조합을 맞췄고요. 쿨 톤 룩에는 쿨 톤 코디로 조화롭게 맞춰주고 전체 룩이 밋밋하다면 컬러의 포인트를 살려주는 코디를 해주는 겁니다. 그 다음 삼 단계는 소재와 핏을 보는 안목이 있어야 돼요. 이 옷을 저희 고객님이 딱 입었을 때 안 어울리는구나 라고 본인이 문제라고 탓을 했다는 거예요. 자, 보세요. 조금 전에 제가 입은 옷과 한번 딱 비교를 해봐도 뭔가 좀 칙칙해 보이고 어둡고 나이가 더 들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, 이건 비단 저희 고객님의 얼굴의 톤이 문제도 아니고 체형의 문제도 아니었어요. 마지막 사 단계는 액세서리 잡화로 코디의 질을 높여야 돼요. 스타일에 따라서 액세서리가 주는 효과는 엄청나요. 코트도 마찬가지예요. 제가 블랙 코트를 겨울에 늘 즐겨 입는데 머플러 하나만 바꿔도 이렇게 다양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고요. 네, 거기 펄을 더해서 스타일을 연출하면 럭셔리하면서 화사한 느낌을 또 연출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아무리 스타일에 맞게 매치를 하고 컬러 조합을 잘해도 액세서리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면 세련된 스타일을 연출하기는 어렵습니다. 근데 옷을 잘 입는 법과 코디를 완벽히 익히는 건 사실 쉽지 않은 일이에요. 주위에 옷을 정말 잘 입는 친구가 있다면 옷을 살 때 꼭 데려가서 코디를 한번 부탁해보세요. 만약 그런 친구가 없다면 이십사 년차 패션 디자이너인 제가 직접 여러분을 위해 코디를 제안하는 해리스 초이스 네이버 밴드 라이브 방송에 참여해보세요.